새까만 밤하늘을 춤추는 별 하나 주위의 어둠마저 환하게 비추네. 꿈을 꾸고 노래하는 지금 이 순간에 더욱더 반짝거리네. 하늘 끝까지 달려 애를 쓰지 않고 한 세상 자유롭게 누리는 새처럼 높이 올라가지 않아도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다워. 살아가다 만나는 시련도 두렵지 않아 당당하게 가끔씩 흔들거리며 가는 게 인생인 거야. 마음껏 살아가도 좋아.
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헌해가 가고 새해가 왔으니 뭔가 새로움에 대한 기대감을 품어보게 됩니다. 일 년마다 새해를 맞이하게 되니까 다행이지 한 십 년마다 새해가 온다면 어떠했을까요? 아마 인생 지루해서 딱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. 아쉬울 만할 때 새해가 오니까 까마득하게 잊고 지냈던 자신을 되돌아보고 희망이나 꿈 또는 하고 싶은 일들을 재정비하게 됩니다. 이런 우주의 배려는 정말 놀랍습니다. 완벽한 설계지요. 올해도 작년처럼 아무런 사고 없이 잘 살아보자고요. 인생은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승리자라고 했습니다. 인생에는 서두르는 것 말고도 더 많은 것이 있다고 간디는 말했습니다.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 길 옆에 핀 꽃도 볼 수 있고 벌이나 나비도 볼 수 있을 겁니다. 직진하는 인생보다 유턴도 하고 좌회전도 하고 우회전도 하면서 이것저것 느끼고 생각하고 사유하는 인생이 더 행복한 거 아닐까요? 감사합니다.